자, 오늘이 입춘입니다. 드디어 봄이 왔습니다. 우리가 추워서 움츠렸던 거 딱 애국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그래서 오늘따라 좀 많이도 오셨고, 우리의 이 카프리즈는 오늘 하는, 하는 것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 나라가 자유대한민국, 예수한국 복음 통일이 되는 그날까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그때에 우리나라가 우파로서 완전히 대한민국을 덮어서 국회의원 이백 석 이상이 되었을 때 이 나라는 진정한 정권 교체가 되어서 이 나라가 우리가 원하는 나라, 그의 나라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힘차게 이 일을 해서 아직도 잠을 자고 있는 부산에 있는 모든 시민들을 우리들, 우리들로, 우리들의 손으로 깨워야 합니다.
맞습니다.
부산 시민이여 깨어나라! 자, 오늘 특별한 손님을 여러분 앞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에, 오개 국어가 능통한 분이 오늘 이 자리에 참석했습니다. 어, 남상학 집사님 앞으로 나오셔서 오늘 한 말씀 하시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